예, 깡샘의 안드로이드 프로그래밍 step by step 실습 십팔 다시 삼 CoordinatorLayout과 AppBarLayout 쪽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실습은 화면을 구성하는 겁니다. 뭐 자바 코드 가지고 로직은 추가를 안 할 겁니다. 예, 경우에 따라서 여기에 main content가 나오고요. 예, 그 다음에 얘를 쭉 스크롤 했을 때 윗부분을 좀 다양하게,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toolbar를 포함한 예, AppBarLayout으로 처리할 거고요. 그 다음에 스크롤 했을 때 얘네가 좀 접히는 듯하게 효과가 나오게끔 예, 이런 식으로 한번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이번 실습을 위해서 activity를 하나 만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activity명 lab 예, 십팔 underbar 삼 정도로 만들 겁니다. 예, design support library 이용할 거기 때문에 일전에 했듯이 여기 Gradle 파일에 design support library가 좀 추가돼 있어야지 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파일을 복사할 건데요. AppBar 윗부분에 들어가는 이미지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얘를 복사해서 drawable에다가 일단은 좀 추가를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메뉴 쪽, 예, 메뉴 쪽도 복사해서 예, 어, 메뉴란 폴더, 예, 이전 실습에서 만들었던 폴더예요. 예, 없으신 분들은 만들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메뉴 쪽도 복사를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자바 쪽, 예, 그래서, 예, 예, 얘인가요? lab 십팔 underbar 삼. 예, 복사해서, 뭐, 이번 실습은 유아이가 중요한 부분이어서, 뭐, 자바 쪽은 예전에 다 봤던, 예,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뭐, recycler view, 예, 이런 것들 이용을 해서 이제 화면 구성하는 정도죠. 예, 그래서 유아이 쪽만, 지금 에러가 나는 이유는 이제 유아이를 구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자바 쪽도 이렇게 좀 복사를 하도록 하고요. 자, 제일 먼저 건드려야 될 게 뭐냐. 여기 보시면 values 밑에 styles 점 엑스엠엘 파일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 저희 activity를 위한 스타일을 하나 다시 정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 그래야 되냐? 저희가 app bar를 이용할 거고요. app bar가 toolbar를 내장하는 개념입니다. 예, 그러면 activity window가 기본적으로 action bar를 안 가져오게끔, 즉 우리가 view를 이용을 해서 toolbar를 준비할 거다. 예, 이런 설정. 예, 복사해서 할게요. 예, 그래서 이름을 예, lab 삼 테마 정도로 설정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그대로 그냥 라이브러리 거 상속받아서 처리할 거고요. 예, 요 칼라 값은 동일하게 줄 거고요. 여기에다가 단지 설정을 하는데 window action bar, 예, window action bar false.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 예, window no title, 예, true. 예, 이렇게 되면은 window는 action bar를 준비하지 않죠. 예, 그러면 우리가 레이아웃에서 준비해주면 되고요. 예, 요거를 설정을 해줘야 되겠네요. 예, 그래서 manifest 파일에 그 activity에다가 예, 테마 설정. 예, 그래서 지금 만들었던 스타일의 예, lab 예, 테마를 적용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XML 만드는 게 관건이 되겠네요. 아, 이건 메뉴고. 자, 엑스엠엘을 만들어주는 게 관건이죠.
어, 전체적으로 RecyclerView가 스크롤 됐을 때 app bar를 같이 스크롤 시켜야 될 겁니다. 예, 그러면은 root가 이제 coordinator layout으로 좀 지정이 돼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id 값 줘요. 예, 그래서 예, 골뱅이 플러스 id, 예, 그 다음에 랩 삼 underbar, 예, 요 정도로 예, 지정을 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true로 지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예, 예, 오타났네요. true. 자, 이러면은 일단은 예, 여기다 이제 본문을 구, 꾸며야 되겠는데요. 제일 먼저, 제일 먼저 AppBarLayout, 예, AppBarLayout, 예, 그렇죠. 예, 구성을 해줍니다. match parents고요. 세로 사이즈는 이백사십이 dp 정도로 예, 설정을 하겠습니다. 예, 이게 본문의 상단 부분이죠. id 값을 좀 주겠습니다. 예, 그래서 랩 삼 underbar app bar 정도로 예, 설정을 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 true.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적용될 테마. 예, 그거는 원래, 원래 이제 예, action bar에 적용됐던 테마를 그대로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타일, 예, 여기에 액션, 예, action bar에 들어가는 테마에 예, 얘인가요? 예. 원래 들어갔던 애, 아, 여기다 dark까지 쓰죠. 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고요. 자, 그러면 AppBarLayout은 준비가 됐고요. 예, 그 다음에 그 안에다가 예, collapsing toolbar layout, 예, 즉 toolbar를 예, 표현합니다. 어떻게 접힐 거냐 이런 모드를 지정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얘네 사이즈도 이백사십이 dp 예, 이렇게 지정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여기도 id 값을 줘요. 예, 그래서 랩 삼 underbar collapsing 예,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합니다. 자, 얘가 이미지를 출력할 건데 이미지가 쭉 스크롤에 의해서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못 나올 때 무슨 컬러로 칠할 거냐. 예, 예, 이미지 귀티만 나오면 좀 안 이쁘니까 예, 그거는 이제 라이브러리에 정의되어 있는 예, color primary로 지정을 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여기다 문자를 쓸 건데 예, 문자열, 위치, 타이틀, 예, margin bottom. 예, 그래서 아래쪽에서 좀 떨굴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예, 타이틀, 예, 어, margin start 앞부분에서 얼마나 떨굴 거냐, 삼십이 dp 정도로 줍니다. 예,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어, 밑에 RecyclerView를 제공할 건데 그 RecyclerView가 스크롤이 될 때 얘가 같이 스크롤 될 거냐라는 결정을 하는 게 중요하죠. 예, 그래서 스크롤 되라. 예, 그 다음에 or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정을 해줍니다. 예, 그 다음에 타이틀 문자를 여기다 직접 주죠. 예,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그냥 뭐 임의의 문자를 지정해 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여전히 AppBarLayout 영역에 app bar를 어떻게 꾸밀 거냐? 일단 이미지 하나 쓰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예, 여기에다가 image view 하나 올려줘요. 예, 뭐 아까 카피했던 이미지죠. 자, 같이 스크롤 되라. 그러니까 얘네 app bar가 스크롤 될 때 같이 스크롤 되라. 예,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다가 이제 toolbar. 예, toolbar를 위치시킵니다. 그래서 match parent, 뭐 사이즈는 예, 원래 action bar의 사이즈. 예, 이런 식으로 좀 지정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디 값 줄까요? 여기 아이디 값, 예, 랩 삼 underbar toolbar 정도로 지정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마진 값 살짝 설정할게요. 예, 그래서 마진, 예, 요거를 팔 디피. 예, 그 다음에 예, 스크롤 되라, 스크롤 되지 마라. 예, 이 모드를 핀, 예, 핀. 예, 그러면은 얘네가 app bar의 구성 요소인데 image view와 얘가 스크롤 될 때 얘는 같이 스크롤 되라, 얘는 고정이다. 예, 이런 식으로 지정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app bar를 구성해 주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app bar 밑부분의 본문 구성은 예, 요 정도로 RecyclerView 하나 쭉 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floating action button. 예, 근데 RecyclerView가 스크롤이 될 때, recycler 스크롤이 될 때, 예, 이 위에 있는 이제 app bar 부분이 같이 스크롤 되게끔 하고자 하는 겁니다. 예, 그게 CoordinatorLayout으로 감싸 있기도 해야 되지만 얘도 설정이 돼 있어야 돼요. 요게 키죠. 예, floating action button이 이전 실습에서 봤던 거고요. 자, 뭐 activity 파일이야 우리가 그냥 예, 예전에 봤던 거고 바로 한번 돌려봅시다. 예, 레이아웃 엑스엠엘 파일 대로 유아이가 제대로 나왔는지. 예, 결과면이 이렇게 나왔는데 밑에는 그냥 RecyclerView하고 예, floating action button, 위에가 이제 app bar 영역이고 여기 toolbar와 이미지 뭐 이런 정도 나온 거죠. 예, 일단은 app bar는 잘 나왔고요. 관건은 RecyclerView를 스크롤할 때 얘가 같이 접히냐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히는데 image view는 같이 접히죠. 근데 toolbar는 핀으로 고정했으니까 얘는 안 접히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접었을 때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못 나오면 딱 백그라운드 색깔을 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접었을 때 더 이상 안 접힌다. 예, 이런 정책들이 레이아웃 엑스엠엘 파일에 들어갔던 거죠. 뭐 다시 거꾸로 하면은 뭐 이렇게 나오긴 하겠습니다만. 자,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